안녕하세요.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 두 번째는 본인이 자수성가한 남자를 보겠습니다. 자수성가는 워낙 종류가 다양하지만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본인의 특별한 재능으로 성공한 경우, 투자를 잘 해서 성공한 경우, 사업을 해서 성공한 경우입니다. 본인의 특별한 재능으로 자수성가한 경우는 연예인, 스포츠 스타, 천재적인 두뇌로 성공한 그런 분들인데요. 일단 주변에서 거의 없기 때문에 제외하겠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투자를 잘한 경우와 사업을 잘한 경우를 보겠습니다. 투자는 크게 부동산과 주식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직장인인데 일찍부터 부동산 투자를 해서 재산을 늘린 분들이 많죠. 몇 억에 샀던 서울 아파트가 계속 올라 십억이 넘었다고 해봅시다. 이분의 재산은 십억 이상이지만요. 이게 현금은 아닙니다. 그러면 회사에서 받는 월급으로 생활비를 쓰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 평소에 쓸 수 있는 돈은 한정적입니다. 이런 남자분들은 상당히 계획적이고 보수적인 성향이 있습니다. 이전에 대출을 크게 받아 투자에 성공했더라도 이후에는 대출금과 세금을 감당해야 하거든요. 월세를 많이 받는 게 아닌 이상은 몇십억 부동산이 있더라도 막상 데이트 비용은 크게 못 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주식을 해서 돈을 잘 버는 경우에는 그래도 좀 쓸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현금 흐름이 부동산보다는 낮기 때문이겠죠. 마지막으로 사업을 해서 성공한 경우는요. 본인의 능력 중심으로 사업하는 경우와 시스템 중심으로 사업하는 경우로 나눕니다. 본인의 능력으로 사업을 하는 건 전문직이나 강사, 셰프, 자영업 등이 있겠죠. 자신이 사업의 핵심이기 때문에 가장 많은 일을 합니다. 본인이 일하는 시간이 곧 돈이다 보니 시간적인 여유가 없고요. 내 스케줄에 맞추는 여자를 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주인공이기 때문에 다소 자의식이나 자존심이 강할 수 있습니다. 대중적으로 잘 나갈 경우에는 주변의 여자들이 많이 들러붙을 수 있, 이런 점을 감안해야겠죠. 본인이 직접 업무를 많이 하다 보니 크게 확장하는 데는 한계가 있을 수 있지만요. 잘 안 되더라도 본인이 혼자 작게 다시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장점도 있습니다. 반대로 아이티 기술이나 대기업 하청처럼 시스템 중심으로 갑을관계로 사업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엔 대표가 주인공이 아니라 여러 핵심 인력들과 관계사들을 조율하는 역할인 경우가 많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주인공형 사업가보다는 다소 시간이 여유가 있고 관계 중심적입니다. 다만 계약이나 투자 유치로 성패가 크게 갈리기 때문에 이런 시즌에는 매우 예민할 수 있습니다. 잘 되면 매각하거나 해서 크게 성공할 수 있지만요. 망할 경우에는 리스크도 큽니다. 물론 자영업이라도 시스템 중심으로 할 수 있고 아이티 회사라도 대표 개인의 능력으로 이끌 수 있기 때문에 사업 분야보다는 그 남자분의 스타일이 어떤지를 봐야 합니다. 사업을 하는 남자분들은 소비 수준이 높은 편인데요. 왜냐하면 사업자 카드로 긁을 경우에 웬만한 식사는 다 비용 처리가 되고요. 차량도 회사 차량으로 등록해서 사용합니다. 부동산을 가지신 분들은 부동산으로 비용 처리를 할 수 없다 보니 백 퍼센트 개인 소비가 되지만요. 회사를 운영하는 사업가는 이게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쓸 수 있는 여지가 더 많습니다. 다만 번 돈을 사업에 재투자해야 하는 경우가 많고 결혼 후에 사업이 잘 안 될 경우에는 생활비를 못 줄 수도 있겠죠. 지금까지 간단하게 말씀드린 부자 남자들의 이런 특징을 참고하셔서 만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